후덥지근한 날씨가 지나가고 아침 저녁으로 선선한 초가을이 됐습니다. 시월 일일 여러분들의 오늘 한 해 동안 가운데서 열심히 살아온 여러분들의 삶에 여러분들은 삶의 승리자인 위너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가는 동안에 있어서 열심히 지금처럼 살아갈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윤동주 시인의 시로서 제가 말씀을 준비해 봤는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물어볼 것이 있습니다. 나는 나에게 사람들을 사랑했는지에 대하여 물을 것입니다. 그때 나는 가벼운 마음으로 대답하기 위해 지금 많은 사람을 사랑해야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자신 있게 말할 수 있도록 지금 맞이하고 있는 하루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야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삶이 아름다웠냐고 물을 것입니다. 나는 그때 기쁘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내 삶의 날들을 아름답게 갖고 가야 하겠습니다. 내 인생의 가을이 오면 나는 나에게 어떤 열매를 얼마만큼 맺었냐를 물어볼 것입니다. 그때 나는 자랑스럽게 대답하기 위해 지금 나는 내 마음밭에 좋은 생각의 씨를 뿌려 좋은 말과 행동의 열매를 부지런히 키워 가겠습니다. 참 좋은 시 아닙니까? 오늘 성경의 말씀은 전도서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하라. 여기서 말하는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것이 젊었을 때만 가리키는 것이 아니라 움직일 수 있을 때라고 하는 거예요. 행동할 수 있을 때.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그랬어요. Remember your Creator라고 하는 말을 쓰는 거예요. 무엇을 기억하느냐? 창조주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창조주라는 뭔 창조해, 창조주냐?
인류 온 지구와 이 우주를 만드신 하나님, 그리고 우리 인간을 흙으로 빚어서 만드신 창조주를 가리키고 있는 것이죠. 그런데 이러한 사람, 하나님께 흙으로 빚어져서 만들어진 이 사람에게는 필연적으로 따라오는 게 있는데 무엇인가 하면 가난한 사람이든 부한 사람이든 권력을 가진 사람이든 아닌 사람이든 간에 곤고한 날이 이른다는 것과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가 이른다는 사실입니다. 이 두 가지죠. 곤고한 날이 이른다는 것과 아무 낙이 없다고 하는 것은 배운 사람이나 가진 사람이나 없는 사람이나 있는 사람이나 병든 사람이나 건강한 사람이나 할 것 없이 언젠가는 찾아온다는 말씀입니다. 왜 많은 사람들이 이런 것이 빨리 찾아올 인생들이 있을까요? 그것은 사람들이 빠른 길을 가고 바른 길을 몰랐기 때문인 것입니다. 굽은 길은 걸어왔지만 올바른 길을 모르는 카르텔의 악취가 우리들의 삶을 지배했기 때문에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이죠. 이러한 겨울, 곤고한 날이 이르고 아무 낙이 없는 것이 이른 나라가 있는데 겨울이 온 나라를 하나 소개해 볼까요? 여러분들 잘 아시죠? 아이티의 눈물이라고 해가지고 아이티라고 하는 작은 나라입니다. 서울 크기 정도밖에 되지 않는데 지구상에서 가장 이 빈궁한 나라죠. 이 아이티라고 하는 말의 뜻은 나무가 많다는 그런 말이라고 합니다. 이 아이티의 눈물이 왜 생겨나느냐? 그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디오니소스의 저주가 그 나라에 찾아왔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디오니소스의 저주가 뭘까요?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하나의 그 신인데 지금의 그 루브르 박물관에 가보면은 그 디오니소스라고 하는 그 신이 그 이렇게 있어요. 근데 그 신이 뭐냐? 술과 향락에 빠진 것이죠. 그러니까 이 술과 향락에 다스리는 사람이 아니라 거기에 빠지기 때문에 문제가 돼요. 어떤 사람이라도 술과 향락을 나쁜 뜻으로 볼 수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술과 향락에 빠져가 사는 것이냐, 아니면 술과 향락을 다스리며 사느냐는 굉장한 차이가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티라고 하는 이 나라, 이 나라는 세 가지의 병이 있는데 게으름과 사치와 음란한 것이 이 세 가지가 이 나라를 병들게 만든 거예요. 더 충격적인 것은 지구상에서 가장 하나님을 많이 믿는 사람들이 백 명 중에 팔십오 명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이 아이티라고 하는 나라예요. 그런데 이 나라의 이중적인 것은 무엇이냐? 게으름과 사치와 음란에 깊이 깊이 빠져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나라에도 한국의 눈물이 있지 않겠습니까? 그게 뭘까요? 그건 제 생각인데, 파이낸셜 신문에 뉴스에 보면은 나온 말이죠. 마라톤이 있는데 삼십칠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하는 마라톤이에요. 하루에, 하루에 우리나라 사람의 자살률이에요. 자살률. 우리나라 사람의 자살하는 어, 숫자가 팔십칠 명에서 삼십칠 명에서 삼십팔 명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십칠 점 팔 킬로미터라고 하는 거예요. 오이시디 국가 중에서는 우리나라가 제일 일 위야. 자살하는 그 숫자가 전 세계에서 사 위. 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자살하는 사람은 많은 나라가 되어버렸을까요? 오히려 숭고한 나라고 아름다운 나라가 되려면 자살하는 사람들보다 희생하는 사람이 많아야 되는데, 자살하는 이유가 뭐냐? 자기가 필요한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것을 위해서만 살아간 사람들을 가리키는 거예요. 필요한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일용한 양식을 위해서 꼭 필요한 것을 위해서 사는 것이 아니라 원하는 것만 위해서 살아간 사람들의 삶의 결과가 그렇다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그러나 이와 반대되는 감동되고 아름다운 사람을 한 사람을 소개하고 저는 마치려고 합니다. 지난달인가요? 일본에서 그 올림픽을 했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사 년마다 올림픽이 있는 게 아니라 오, 전염병 때문에 오 년 됐을 때 이제 올림픽이 됐는데, 거기에 투창 선수로 나온 마리아 안드레이칙이라고 하는 여자 선수를 소개하려고 합니다. 그는 올림픽 대회에 나가서 그는 화려한 메달을 땄습니다. 그런데 그는 자기 나라에 돌아가서 자기 메달을 경매에 갖다 붙입니다. 아니, 실성하지 않고서 정신, 정신이 나가지 않고서 어떤 일이, 어떻게 이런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근데 그 경매에서 일억 사천육백만 원의 그 메달이 팔립니다.
그런데 그 안드레이칙이라고 하는 여자 선수는 왜 그것을 내놨는가 하면은 아무 알지도 못하는 팔 개월 된 어린아이의 심장 질환의 수술비로서 그 돈을 선뜻 내놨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 사람의, 그, 그 여자 선수의 말이 이렇습니다. 집안에서 먼지 쌓이며 시간 보내는 메달보다는 한 생명을 구하기 위한 저의 행동이며 결단이었습니다. 저에게는 가장 값진 메달인 건 분명합니다. 하지만 죽어가는 생명보다 귀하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안드레이칙의 이 여자 선수를 보며 어떻게 생각하고 살아왔습니까? 우리나라의 속담에 이런 속담이 있지 않습니까? 돈을 개같이 벌어서 정승같이 써라. 예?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한 것이 아니고 돈을 개같이 번 것이 아니고 돈을 정승처럼 벌어서 개같이 쓰는 인생들도 이 땅에 너무너무 많다라고 하는 거예요. 안드레이칙과 같은 사람은 진정한 이 시대의 위너인 것입니다. 승리자며 성공자며 우승자인 것입니다. 그는 영원한 메달의 주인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왜 그럴까요? 그는 온 천하보다 귀한 한 생명을 살리는데 그는 자기의 것을 내놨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오늘 저의 설교를 듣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가정에 그리스 신화에 나오는 그리, 디오니소스의 저주가 임하지 않기를 축원합니다. 여러분들의 삶 속에 내 후손들 가운데서 마리아 안드레이칙과 같은 후손이 나오는 가, 가정이 된다라고 한다면, 그런 가문이 된다면 그 얼마나 영광스러운 삶일까요? 그런데 이 세상은 그렇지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잠언 십육 장 사 절의 말씀처럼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시움에 적당하게 만드셨는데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만드셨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은 두려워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인만 적당하게 만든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선한 사람도 의로운 사람도 그리고 연약하지만은 올바로 설 수 있는 사람도 만들었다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예전의 말씀을 저는 마치려고 합니다. 이번 말씀 속에서 잊지 말아야 될 것, 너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를 기억하라. Remember your Creator라고 하는 말이에요.
너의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왜 그래야 되느냐? 곤고한 날이 이르기 전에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사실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방황하는 이유가 뭘까요? 많은 사람이 넘어지는 이유가 뭘까요? 많은 사람이 부서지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많은 사람이 일어나지 못하고 쓰러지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당신과 나는 흙으로 빚었다는 사실입니다. 그것이 온전하게 설 수 있으려면은 다른 것이 아니라 창조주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한다는 사실입니다. 이걸 좀 더 쉽게 얘기해 볼까요? 하나님을 기억한다는 게 내가 어디 가서 이렇게 도둑질을 하려고 할 때 갑자기 눈치가 보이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 아, 이러면 안 되지. 내가 어디 가서 다른 타락된 길을 걸어가려고 할 때 하나님을 의식하는 거예요. 돌아설 수 있는 그게 바로 무엇이냐? 하나님을 기억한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을 기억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어떻게 할까요? 그는 그것이 삶 속에서 살아가는 방법으로, 수단으로 그냥 살아가는 겁니다. 더러운 데 빠지고, 악한 데 빠지고, 추잡한 데 빠지고, 부정된 데 빠지고, 온갖 것에 우리는 넘어지는 이유가 어디 있고, 쓰러지는 이유가 어디 있고, 거기서 일어나지 못하는 이유가 어디 있을까요? 여호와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의 장중에 붙잡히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기도하십시다. 거룩하신 아버지, 오늘의 말씀처럼 너희는 청년의 때에 너의 창조주 여호와를 기억하라고 하는 말씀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 저들의 삶 속에 곤고한 날이 이를 때 나는 아무 낙이 없다고 할 때에 창조주 하나님을 기억함으로 인해서 저들의 삶이 회복될 수 있도록 축복해 주옵소서. 우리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빠른 길보다는 바른 길을 잇고 살아왔나이다. 올바른 길보다는 굽은 길로 살아온 저희들의 삶이 삶 속에 우리들의 더러운 악취가 얼마나 많이 풍기는지 모릅니다. 주여, 우리들의 삶 속에서 더러운 악취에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래 우리들의 삶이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착하고 충성된 삶으로서의 설 수 있는 자세가 되도록 우리의 영혼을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